김재민의 헤어스쿨. 건강한 두피와 윤기나는 모발을 위한 유용한 정보를 제공하는 방송 김재민의 헤어스쿨 수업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번 시간에 트리트먼트와 토닉에 대해서 공부를 해봤습니다. 일반적인 사람들에게 있어서 토닉은 누구나 하나쯤은 가지고 있어야 된다고 제가 말씀드렸는데 어떻게 구입을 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토닉 사기가 그렇게 쉽지만은 않습니다. 예를 들면 뭐 피부 안 하시던 분들이 마스크팩이라든가 필링젤을 사는 거랑 같은 개념인데요. 여러분들에게 있어서 토닉이 제가 중요하다고 저번 시간에 말씀드린 만큼 가까운 매장에 가셔서나 아니면 일반 샵 그리고 마트나 이런 데 가셔서 본인의 두피에 맞는 산뜻한 청량제가 들어있는 에탄올 계열의 토닉을 구입하시기를 다시 한번 강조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트리트먼트 또한 LPP의 크림 타입의 트리트먼트를 제가 추천해 드렸는데요. 아직도 구비하지 못하셨다면 본인의 머리를 맡기고 있는 담당 디자이너에게 손상 모발인지 아니면 염색 모발인지 퍼머 모발인지에 대해서 정확하게 분석하시고 거기에 맞는 LPP 트리트먼트를 구입하시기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하나쯤은 가지고 있어야 될 must have 아이템 에센스에 대해서 제가 준비를 했는데요. 여러분들 지금부터 집중하시고 여러분이 필요하신 에센스가 과연 내가 가지고 있는 에센스가 있는지 아니면 어디서 한 번쯤 본직한 에센스가 있는지 구별하셔서 본인에게 최적화된, 너무 비싸지도 않고 그렇다고 해서 너무 싸지도 않는 에센스 하나쯤은 가지고 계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그러면 지금부터 에센스의 정의에 대해서 우리가 가볍게 공부하고 그 다음에 에센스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센스는 갈라지고 손상된 모발에 거칠어진 보호막 그리고 큐티클 층을 매끄럽게 정리해주는 것을 우리가 에센스라고 칭하는데요. 얼마 전에 그 겟잇뷰티라는 곳에서 이제 블라인드 테스트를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블라인드 테스트를 하는데 어떤 사람들이 그 제품에 관해서 테스트를 하는지 제가 한번 봤는데 파워 블로거들이라고요. 파워 블로거. 그래서 과연 그 사람들은 얼만큼 이 헤어 제품에 대한 지식이 있는지 봤어요. 근데 정말 없어요. 짜증이 좀 났어요. 왜 그 사람들이 이게 좋다라고 한 것을 텔레비에서는 이게 정말 좋은 것처럼 포장을 해서 소비자들을 이미 그게 좋다라고 말한 거잖아요. 어찌 보면 돈을 받았나? 라고 생각할 정도로 정말 허접하기 짝이 없는 제품을 좋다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 제품을 사서 써봤거든요. 마트 가니까 많이 있어요. 제가 그 순서를 보니까 첫 번째가 엘라스틴 실크 리페어 밀키 에센스예요. 한 9,000원 돈 하더라고요. 두 번째가 실크 테라피 모이스처 트리플 S라는 거. 요거는 화룩에서 나온 실크 테라피, 여러분들 많이 써보셨을 텐데 흰색 병에 들어있는 거. 요게 한 2만 얼마에서 3만원 돈 돼요. 그리고 스킨푸드 아르간 실크 헤어 에센스, 요것도 한 10,000원 돈 되더라고요. 그 다음에 록시땅 아로마 리페어 세럼, 요건 별로 유명하지도 않아요. 록시땅 그냥 백화점에서만 아는데 요게 있었고, 다섯 번째가 르네 위테르 피오라반티 디탱글리 샤인 스프레이. 이게 가장 그래도 어찌 보면 천연에 가까운 고품격 제품이죠. 근데 이게 5위를 차지했단 말이에요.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 과연 소비자들은 어떤 것에 이끌려서 에센스를 구비하게 되냐는 거죠. 그래서 제가 세 가지로 나눠봤는데, 소비자 측면과 그 다음에 블라인드 테스터들의 측면과 그 다음에 제가 말하는 전문가의 측면으로 한번 나눠서 설명을 해볼게요. 소비자의 측면은 첫 번째가 뭔가 봤더니 향이에요. 향. 에센스를 하는데 향이란 말이죠. 그러면 웃음이 나와요 지금. 왜? 향수를 사야죠. 향수를 써야지 왜 에센스를 향을 고르냐 이거죠. 그게 가장 저는 마찬가지 샴푸 린스도 제가 저번 시간에 얘기했지만 향이 좋아야 에센스가 아니 샴푸가 좋다라고 우리가 파악한다. 이건 절대 이건 아니에요. 정말 지식이 없으니까 그냥 그렇게 저는 생각해요. 두 번째가 질감 및 제형이에요. 에센스를 짰을 때 뭐 오일 타입이도 막 끈적인 거 있잖아요. 그러니까 너무 끈적이면 사람들이 안 써요. 근데 어찌 보면 그게 점도가 고단백질로 이루어졌기 때문에 괜찮은 거거든요. 근데 사람들은 뭐야? 너무 끈적이네? 하고 안 쓴단 말이에요. 이것도 솔직히 잘 모르고 그러는 거예요. 그리고 세 번째가 적당한 유분기란 말이죠. 그러니까 이게 현재 그냥 일반적인 소비자들이 하는 거였고요. 그 다음에 블라인드 테스트 심사 기준을 보니까 20명을 기준으로 5가지 항목을 해요. 첫 번째가 질감 및 제형, 두 번째가 향, 그 다음에 세 번째가 윤기, 네 번째가 차분함, 다섯 번째가 적당한 유분이란 말이에요. 여기에서도 마찬가지지만 전문가적 기준으로 봤을 때 걸리는 거는 여기에 그렇게 없어요. 그래서 그 사람들이 바르는 걸 봤더니 마른 머리에 바르더라고요. 또 젖은 머리에 에센스를 발라야 예민한 상태가 젖은 머리거든요. 그때 에센스를 발라줘야 흡착이라는 걸 한단 말이에요. 모발 속에 들어가요. 근데 그냥 마른 머리에다 발라놓고 향 맡아보고 머리 이렇게 긁으면 당연히 실리콘 타입이니까 부드럽겠죠. 그리고 손에 보니까 끈적임이 덜해. 그러니까 좋아. 근데 그게 1위가 9,000원짜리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가만 생각해 보시면 그러면 에센스 이게 가격 대비했을 때 이게 9,000원짜리도 엄청 좋다라고 느낀다는 거죠. 근데 그러면 비싸게 만드는 그런 제품들을 여러분은 안 써요. 왜? 싼 게 이만큼 효능이 좋다라고 파악하는데 비싼 걸 못 오게 쓰지? 라고 여러분 생각한단 말이죠. 근데 그 실크 리페어 에센스 보니까 거기에 7일 만에 기적이라고 돼 있더라고요. 이제 헛소리죠. 아무리 피부도 28일 만에 기적이, 이게 피부 재생기간이라는 게 있는데 7일 만에 기적이. 그러면 그렇게 따지면 우리 미용시장의 클리닉은 죄다 쓰레기예요, 진짜. 왜? 그 에센스 하나 쓰면 신이게?
안 그렇습니까? 헤어계의 신, 실크 리페어 에센스, 엘라스틴 딱 이렇게 된다. 그래서 소비자 측 측면과 겟잇뷰티에 나왔던 블라인드 테스트 측면은 향이야, 향. 무조건 향만 좋으면 돼요. 근데 가장 여러분이 두려워해야 될 게 뭐냐면 화학약품이라는 것은 향이 지독해요. 무향도 있겠죠. 근데 그 지독한 향을 감추기 위해서 인공향이라는 걸 쓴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당연히 향이 좋죠. 앞으로 여러분이 기억하셔야 될 건 뭐냐면 향이 좋다는 건 화학성분이 그만큼 많이 들어있기 때문에 이 화학성분의 향을 감추기 위해서 향료를 넣었다라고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이건 정확한 사실입니다. 하, 너무 좋아. 야, 이거 진짜 좋아. 이거 써. 이거 아니에요. 그냥 향수를 쓰시란 말이에요. 향수를. 왜 이 샴푸나 샴푸 막 이렇게 했을 때 향 나는 거 그런 거 안 좋아요. 다 머리에 남아요. 잔재돼. 특히나 지금 여기서 말하는 그 에센스가 모발에 많이 이제 잔류한단 말이에요. 그러면 에센스를 많이 바르면 실리콘 계열인데 그 중에 성분이 사이클로펜타실록산이라는 게 있어요. 그게 실리콘이 주 원료이면서 빛나 보이게 하고 그 다음에 가벼운 느낌을 주기 위해서 그 화학약품을 넣는단 말이죠. 근데 이것들이 모발에 흡착을 하게 되면 파마가 잘 안 걸려요. 그러니까 어찌 보면은 자꾸 입혀지는 것들이 거기에 남아있으니까 파마 약제가 못 들어가고 염색에 발색을 하는 데 있어서 여러분이 원한 명도를 빼낼 수 없다는 얘기죠. 그래서 너무 싼 에센스를 사용하게 되면 여러분들에게 오히려 데미지를 더 부하게 만들 수 있고 그 다음에 건조함을 유발할 수 있다고 저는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여기에 준한 게 바로 산성 염모제인 왁싱 컬러나 헤어, 그 다음에 코팅, 매니큐어, 이게 다 요 실리콘 계열을 넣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거를 여러분이 좀 신경 써서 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계속 이어갈게요. 그러면 전문가 기준으로 말하는 좋은 에센스는 뭐냐고 봤더니 모발에 필요한 단백질이나 그 다음에 수분, 끊어진 모발에 간축 물질이라는 매트리스를 채워주는 것입니다. 그리고 모발의 흡수가 잘 되고 윤기와 찰랑거림의 지속시간이 8시간 이상 지속되는 것을 우리가 좋은 에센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물기가 있는 상태에서 샴푸잉 하시고 에센스를 발랐습니다. 어느 정도 드라이 하시고 나갔는데 일과한 중에 금방 머리가 말라버렸다면 이건 마찬가지로 아까 말씀드린 실리콘이 휘발성이기 때문에 날아가죠. 근데 그게 8시간 이상 지속되어야만이 좋은 에센스라 칭하는데 그렇지 않다는 건 안에 있는 함량이 미비하게 들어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전문가의 선택 기준의 첫 번째는 바로 성분 및 함량입니다. 요즘 가장 이슈되고 있는 게 아르간 오일입니다. 이 아르간 오일은 아르간 열매 추출물을 얼만큼 안에 내재되고 있냐라는 것인데요. 이 함량에 따라서 마찬가지로 좋은 에센스를 분별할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제가 이따가 말씀드릴 한 전문가적 5가지 에센스를 추천해 드릴 건데 가격은 조금 있습니다. 하지만 이 가격이 좋다라는 의미는 뭐냐면 그만큼 함량이 많다라는 얘기입니다. 여러분이 조금 따지고 보면 여러분이 머리에 투자하시는 건 없으세요. 제가 손님들한테도 말하면 헤어를 하는 데 있어서 미용사로서 굉장히 자존심, 존심이 상해요. 피부 마사지는 티켓팅 10회씩 끊고 가서 마사지 한단 말이에요. 시간 꼭 준수해서 가서 받아요. 얼굴 시퍼게 지는데 가서 좋다고 해요. 왜? 광이 나니까. 마찬가지로 바로 느낌이 오니까. 쫀득쫀득하니까. 근데 콜드크림 막 영양크림 막 투척하고 막 도포해. 당연히 좋겠죠. 하지만 헤어에는 여러분이 그만큼 투자를 안 해요. 그래놓고 머리는 상했다고 얘기하니까 답답하잖아요. 가장 기본적인 샴푸, 트리트먼트, 린스, 에센스, 드라이 건조하고 다시 오일 에센스로 마무리. 이것도 조차 안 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래놓고 왜 상했다고 나한테 얘기하지? 그래놓고 왜 자기 머리 다 안 좋다고 네이버 평가글에 왜 이렇게 다 남발하지? 그런 거 보면은 저는 한이 맺힌단 말이에요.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에센스도 마찬가지지만 이거 하나밖에 할 게 없어요. 샴푸는 뭐 누구나 다 하고 린스도 누구나 다 하고, 이 하나 쓰는 에센스조차도 여러분이 너무 저가의 에센스를 쓰시면 좋아질 게 하나도 없다는 얘기죠. 조금은 중가, 제가 알려드리는 좋은 성분을 가지고 있는 에센스를 써주시는 게 여러분도 좋고 여러분의 머리를 만지는 담당 디자이너도 좋다는 얘기예요. 윈윈 하자는 거죠. 그래서 젖은 머리에 에센스를 발라주시는 게 가장 좋다라는 거. 그랬을 때 제형이나 성분이 많이 들어있는 거를 여러분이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 그러면 <clears throat> 그 성분을 한번 제가 볼게요. 제가 아까 말씀드린 사이클로펜타실록산이라는 성분 말고 그 다음에 디메치콘이라는 성분인데 이거 굉장히 많이 들어있거든요. 이거는 합성 실리콘 오일로 돼 있어가지고 촉감을 좋게 해줘요. 그 다음에 보호막을 형성해요. 근데 단 조건이 불임을 유발할 가능성이 있다라는 유해물질에 이게 속해 있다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아무래도 에센스는 안에 흡착도 되지만 빠지기도 하겠죠. 근데 오래도록 사용하게 되면은 체내에 잔존할 수 있는 조건이 돼요. 그랬을 때 불임의 유발이 있으니까 유해물질이에요. 그러니까 성분을 보시고 디메치콘 오일이라든가 디메치콘 있는 거는 아무래도 여러분이 좀 사용을 자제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알킬메타크릴레이트 폴리머라고 있는데 이게 점증제예요. 그러니까 이게 많이 들어있으면 굉장히 돼. 이게 조금 들어있으면 묽어요. 그러니까 어찌 보면 몇 가지 제품 성분 안 되는 걸로 그냥 에센스 뚝딱 만드는 거예요. 그리고 향료 넣고 그 다음에 색소 넣고 그러면 그냥 쉽게 다 해요. 여러분 혹시라도 기회가 되시면 포털 사이트에 들어가셔서 에센스 만드는 방법 치시면 다 나와요. 굉장히 쉽게 나와요. 근데 만드는 게 어려워서 우리가 사 쓰는 거잖아요. 브랜드 믿고. 근데 그 브랜드가 우리를 지금 농락한다니까요. 여러분 집중하셔야 된다니까 진짜. 화나잖아요. 자, 그리고 이러한 것을 보면 8,000원대부터 40,000원대까지 있더라고요. 근데 성분은 진짜 비슷해요.
8,000원대에도 이 성분이 있고요. 40,000원짜리에도 이 성분이 있어요. 근데 함량이 얼마큼 많이 들어있냐와 제가 봤을 때 브랜드, 마케팅 이런 거더라고요. 그러니까 잡지를 봤는데 그 화록에서 나온 실크 테라피가 있어요. 그럼 광고비가 추가되는 거예요. 그러면 원래는 8,000원인데 거기에 만 얼마 되겠죠. 백화점에 입점했다? 2만 얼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즘에 여러분들 인터넷으로 많이 구입하시잖아요. 그러니까 가격 대비했을 때 여러분들이 이 성분을 꼭 제가 말씀드린 3가지에서 4가지 정도 성분만 확인해 보세요. 있나 없나. 그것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오일 에센스. 요즘에 굉장히 많이 쓰는 게 오일 에센스예요. 그리고 예전에 시중에는 수분 에센스 많이 나왔었거든요. 근데 수분 에센스는 딱 바르잖아요. 그러면 손이 다 먹어버려요. 건조한 사람들은. 그 막상 머리에 바르려고 하면 없어. 이거 뭐야? 아이씨, 비싸게 주고 샀는데 이거 없잖아. 다 쓰게 돼요. 그래서 나온 게 오일 에센스. 또 하나는 오일 에센스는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사이클로펜타실록산의 성분이 들어있기 때문에 바르자마자 윤기가 나버려요. 그러니까 아무래도 제조회사에서 만들 때, 공급체계나 판매회사들이 만들 때 생각하는 게 뭐냐면, 이거 썼는데 일주일 있다 좋아집니다라고 하면 누가 쓰겠어요? 오늘 당장 내 돈 내고 썼는데 좋아져야죠. 그러니까 이 성분을 넣어가지고 바로 윤기가 느껴지게 만드는 거죠. 그래서 오일 에센스들이 요즘 굉장히 각광받고 있어요. 그 실크 테라피는 누에고치 성분의 단백질을 넣어서 만들었다고 그래요. 투명하게 만들었어요. 그리고 나서 조금씩 조금씩 시간이 지나가면서 그게 굉장히 리뉴얼 많이 되죠. 용기도 바뀌면서 갈색병. 요즘 뭐 갈색병 하니까 뭐 지네들이 에스티 로더야 뭐 갈색병의 기적 이렇게 한단 말이에요. 전혀 없어. 근데 그렇게 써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오일 에센스를 선호하는 이유의 본질적인 의미와 아니면 그냥 사용했을 때 의미를 한번 볼게요. 그러면 모발 외부로부터의 손상을 보호하는 게 오일 에센스. 두 번째가 장시간 사용했을 경우에 모발 코팅에 효과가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세 번째가 큐티클, 모발의 가장 바깥쪽을 정리정돈 해준다는 느낌. 그리고 마지막으로 오일 특유의 빛나 보이는 효과를 주기 위해서 이 오일 에센스를 많이 쓴다는 얘기예요. 소비자 여러분이 만약에 즉각적인 반응을 얻고 싶으시면 오일 에센스 쓰시기를 추천합니다. 하지만 만약에 본인이 나는 알아, 내 머리를 아니까 건조하지만 조금씩 릴렉스 하면서 나아지고 싶길 원하신다면 수분 에센스와 오일 에센스 두 가지 쓰시는 게 맞습니다. 자, 계속 해볼게요. 자, 그러면 오일에 있어서의 그 타입별도 구분이 중요하거든요. 자, 아까 말씀드린 거에 이어서 건조 모발, 저처럼 곱슬 모발은 건조하죠. 그리고 모질이 좀 얇으신 분들도 건조해요. 그리고 매직하시거나 아니면 아이롱 펌, 세팅, 디지털 이렇게 열에 의한 펌을 하시는 분들은 수분이 증발하죠. 이런 분들은 수분 더하기 유분을 가지고 있는 에센스를 사용하시기를 권장해요. 두 번째, 가는 머리인 분들, 매직이라던가 열펌 하지 않고 그냥 only 나는 가는 머리라서 파마도 좀 부담스럽다 하시는 분들은 수분 플러스 볼륨 위주의 에센스가 중요해요. 요즘에 그 차홍 아르더 그 차홍 원장이 하는 SD 뭐 미라클 막 있어요. 뭐 기적, 예. 볼륨 빵빵 있어요. 저도 손님이 저 주셔서 써봤는데 볼륨 잘 삽니다. 근데 과연 그게 두피에 닿았을 때 어떤 그 뭐라 그럴까요? 어떻게 작용할지는 제가 좀 더 알아보고 설명을 드려야 되겠지만 아무래도 두피에 좋진 않을 것 같아요. 왜냐면 가격 대비했을 때 홈쇼핑에서 파는 건 진짜 다 싸요. 제가 그렇게 생각합니다. 한번 물어봤어요. 제일 좋은 거는 백화점에 들어가요. 두 번째는 홈쇼핑은 제일 마지막이에요. 그 전에가 인터넷, 직영점, 그 다음에 뭐 하이마트 이런데, 그 다음에 면세점, 그리고 백화점. 이런 순으로 딱딱딱딱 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쓰시는 홈쇼핑에서 파는 거는 대량의 물건을 저가로 특가 판매, 뭐 기획상품 뭐 하잖아요. 제 고객 중에 GSMD 있단 말이죠. 매진 아니래요. 근데 거기에 매진이니까 빵 이렇게 해주는 거래요. 그럼 마치 잘 팔리는 것처럼. 그래가지고 이제 그렇게 해서 팔리는 거예요. 마찬가지 SD에서 그 미라클 볼륨 빵빵도 볼륨 위주의 것인데 여러분이 한번 저는 써보길 권장해요. 왜냐하면 어떤 느낌인지는 알아야 되니까. 아, 이렇게 해서 볼륨이 사는구나. 그래서 가는 모발은 수분 위주와 볼륨 에센스 위주로 사용하시는 게 좋고요. 그 다음에 곱슬 모발. 너무 부해지잖아요. 요즘같이 이제 6월, 7월 보면 이제 습기가 많아요. 그리고 곱슬머리들에게는 굉장히 취약스러운 날들의 연속입니다. 뭔가 막 머리가 사는 것 같고 이럴 때는 오일 타입의 굉장히 무게감 있는 오일리한 느낌의 에센스를 사용하시기를 권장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여기서 중요한 게 제가 전문가적인 타입에서 보는 에센스 5가지를 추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품은 비싸서 사질 못했습니다. 이미지로 대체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요즘 잡지라던가 어디나 보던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모로칸 오일입니다. 모로칸 오일의 정품은 맨 밑에 바코드가 있다는 것과 밑병에 갈매기 모양이 있다는 것입니다. 아르간 열매를 추출해서 굉장히 고단백질로 만들었습니다. 손바닥에 비비는 순간 따뜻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아로마 테라피를 이용했기 때문에 이때 모발에 바르시면 됩니다. 우리의 손바닥에 열이 있기 때문에 열과 모발에 들어갔을 경우에 흡착할 수 있는 열이 생기는 거죠. 그리고 항상 따뜻한 바람으로 건조시켜줘야 됩니다. 좋은 에센스는 따뜻한 바람으로 건조했을 경우에 열 변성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무엇이냐? 실리콘은 휘발성 타입이라고 그랬죠. 여러분 혹시 기회 되면 <laughs> 한번 해보시면 좋은데 저 며칠 전에 했는데 난리 날 뻔했습니다. 오일을 화장지에 제가 묻혔습니다. 라이터로 불을 붙이는데 저도 모르게 여기에 묻은 거예요. 놀래가지고 놔버렸어요. 방바닥에 떨어졌죠. 제가 발로 밟았는데 방바닥이 하얗게 됐어요.
실리콘이 그렇게 된단 말이에요. 그게 우리 모발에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모발에 바르고 열을 가하니까 거기에 하얗게 껴요. 분명히 여러분 사용하시다 보면 머리 색깔이 왜 이렇게 희뜩해지지? 라고 생각하시는 분명히 있어요. 이거 싸구려 에센스 쓰기 때문에 그래요. 그거는 전화해야 돼. 소비자 보호센터에 전화해서 이거 바꿔줘야 돼, 해야 된다니까요. 자, 이렇듯 좋은 에센스는 바르시면 굉장히 좋아요. 무슨 이 손이 부드러우면서 열을 했을 때 흰색 끼지가 않아요. 자, 이거를 여러분이 생각하시면서 바르셔야 돼요. 두 번째가 시스템4유에서 나온, 이거 제조까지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 모로칸 오일은 그리에이트라는 곳에서 수입해서 만든 거고요. 미국산이고요. 가격대는 100ml에 68,000원 정도 합니다. 굉장히 비싸죠. 근데 제가 말씀드린 비싼 만큼 좋다니까요. 쫄지 마십시오. <laughs> 두 번째, 그 다음 시스템4유에서 만드는 SHRD 프로틴 에센스가 있습니다. 프로틴 에센스 단백질이잖아요. 얘가 약간 크림 타입이에요. 청담동에서 한때 김남주 씨가 많이 발랐다고 그래요. 그래서 되게 유명한데 지금도 굉장히 베스트셀러 작품이죠. 그래서 요거는 바를수록 단백질이 채워져요. 그리고 열퍼머 위주에 바르시면 너무 좋아요. 이게 가격대가 35,000원대. 좋습니다. 지금 제 앞에 계신 PD가 자기 머리를 보고 있어요. 써야 돼요. 근데 제가 하나 줄 거예요. 써보라고. 나중에 후기라도 좀 올려드리면 좋잖아요. 그죠? 영상. 그리고 세 번째가 로레알에서 나오는 미틱 에센스. 네 가지 종류로 나왔더라고요. 가격대에 한 4, 5만원 돈 되던데, 이거는 네 가지 종류니까 좋죠. 왜냐면은 퍼머머리용, 뭐 염색머리용. 근데 이제 얘네들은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미용실에 가야 살 수 있고요. 이걸 다 구비하고 있는 데는 없어요. 왜냐면 얘네들 제조 회사들이 판매를 할 때 초도 물량이라는 게 있단 말이에요. 에센스도 마찬가지예요. 이거 예를 들면 하나씩 미용실에서 못 사요. 한 300만원, 400만원치 사야 이 라인을 다 깔 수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나 이거 사야 되는데 이 에센스 없다고 해서 그 미용실 싸구려 미용실은 아니에요. 우리 샵에도 이거 다 없어요. 근데 부탁해요. 근데 이거 싹 쓰고 싶다고. 그러면 구해줄 수는 있잖아요. 그렇게 하는 게 낫다는 얘기예요. 왜냐하면 정품과 정량이 좋지, OEM 방식으로 만들어진 제품이라든가, 뭐랄까, 수입해서 막 자기네들끼리, 뭐, 우리 그런 얘기 하잖아요. 벌크로 떼와서 원료를 뭐 제조원에서 만드는 이렇게, 이런 것보다는 부탁하시면 다 구비 가능하니까 그렇게 사용하시는 게 저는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미틱 에센스는 굉장히 얇아요. 오일리 타입이긴 하지만 굉장히 가볍습니다. fresh한 타입인데 염색 모발이 굉장히 좋습니다. 왜냐하면 건조하니까, 그리고 엉킴이 방지할 수 있으니까. 그래서 세 번째로는 제가 로레알의 미틱 에센스를 골라봤고요. 그 다음에 네 번째는 케라스타즈 엘릭서 얼팀 에센스라고 해가지고, 케라스타즈는 굉장히 유명하죠. 아주 모발 라인에 있어서는 아주 독보적인 존재입니다. 근데 아까 겟잇뷰티에 봤지만 케라스타즈가 없어요. 이거는 진짜 이거 말이 안 된다니까요. 전국에 있는 미용실에서 케라스타즈 모르는 미용사가 없을 정도로 좋은데 왜 이 중에 제품이 하나도 없냐라는 거죠. 이게 굉장히 기분 나쁜 현실이라니까요. 그래서 이 케라스타즈 제품은 여러분이 엘릭스 얼팀 에센스 같은 경우에는 수분 에센스로서 건조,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열펌, 매직 이런 머리에 사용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요거 사용하시면 좋고요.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가 치에서 나오는 실크 인퓨전이라는 것입니다. 이게 제가 생각했을 때는 허룩에서 나오는 실크 테라피보다는 한 단계 업그레이드 된 제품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 다섯 가지 정리해드리면 모로칸 에센스, 그 다음에 프로틴 에센스, 그 다음에 미틱 에센스, 얼팀 에센스, 그 다음에 실크 인퓨전, 요렇게 다섯 가지 중에서 한 가지만이라도 사용하시면 정말 여러분들의 머릿결이 회복되는 거, 말 그대로 재생은 아니지만 어느 정도 치유의 가능성이 있는 거. 미용의 치료는 없습니다. 의학적 기술이 아니기 때문에. 하지만 치유된다라고 여러분들에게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여기서 팁 하나, 에센스를 도포하는 방법에 있어서 순서를 말씀드리면 간단합니다. 수분이 있을 경우가 에센스가 가장 많이 들어갈 수 있는 거고요. 마른 상태는 그냥 윤기를 주기 위한 스타일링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고로 머리를 감고 물기가 있을 때가 3방울에서 4방울, 아몬드 크기 하나에서 2개 정도 사용하시는 게 가장 적당하십니다. 그때 모발을 손 빗질 하셔서 핸들링 하셔서 많이 긁어주시고 눌러주시면 됩니다. 비비는 행위가 아니라, 큐티클을 자극시키는 게 아니라 손빗질 하시면서 꾹꾹꾹꾹 눌러주시는 행위를 하시는 게 모발에 수분이 있을 때 하시는 거고요. 어느 정도 드라이를 하시고 다 말렸습니다. 아, 이제 나가야지 하실 경우에는 아몬드 크기 한 방울만 해서 잘 보십시오. 자, 아래에 있는 머리는 바르지 않습니다. 이거 되게 에센스 낭비이죠. 제가 얼마 전에 손님한테 에센스를 짜드리고 한번 발라보세요 했어요. 그랬더니 잘 보세요. 이렇게 발라요. 아니, 에센스를 두피에 왜 바릅니까? 정말 답답해. 그래서 제가 잠깐만, 손 잠깐만, 잠깐만 그대로 있어요. 근데 여기서 이렇게 멈춘단 말이에요. 이렇게 들어가는 순간 잘못된 거라는 거죠. 이렇게 잡아야죠. 안 그래요? 이렇게 잡아서 모발 끝에 그냥 이렇게 묻혀주고 긁어줘야죠. 왜 이렇게 하죠? 뭐 스킨로션 바르는 것도 아니고. 요거 중요해요. 자, 그렇게 해서 다 긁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말리죠. 다음 시간에 이제 드라이 말리는 거거든요. 굉장히 좋아요. 자, 말리고 나서 마지막에 한 방울 짜서 안에를 바르는 게 아니라 이제 끝에만 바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자분들은 귀 밑으로만 바르시면 돼요. 귀 밑으로 그냥 자연스럽게 긁으면서, 긴 분들은 앞으로 포워드, 파마가 있다 reverse curl, short다 그러면 위에서 손빗질, 요렇게만 해주시면 에센스 굉장히 잘 쓰는 거예요. 어디 가서 머리 뭐 이렇게 더럽냐 이런 소리 안 돼. 뭐 이렇게 건조해 푸석거려.
밥은 먹고 다니니? 머리가 푸석하면 그 영양분이 없다는 얘기거든요. 다이어트 그만하십시오. 운동을 하세요. 먹는 거로 빼지 마시고. 아시겠죠? 그래서 에센스는 그렇게 바르시면 여러분들이 가장 좀 효과적으로 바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에센스 바르시면 좋고요. 만약에 나는 시간도 좋고 돈도 좀 있어. 그런 사람들에게 제가 풀 패키지의 그 에센스 라인 한번 선보이면 모발이 좋아지는 라인은, 자, 잘 들어보세요. 첫 번째, 샴푸를 합니다. 본인의 두피에 맞는 샴푸. 자, 두 번째, 모발 타입에 맞는 트리트먼트를 썼겠죠. 자, 세 번째, 컨디셔너 하겠죠. 보호막 형성. 자, 네 번째, 제가 아까 말씀드린 케라스타즈에 나온 수분 에센스 크림 타입 바르죠. 수분이 들어가야 된단 말이에요. 자, 그 다음이 러브인 트리트먼트라는 게 있어요. 씻어내지 않는 트리트먼트. 요즘에 이게 되게 각광받아요. 왜냐면 트리트먼트를 안 하는 이유가 뭐냐면 5분에서 10분 정도? 아니 15분에서 20분 정도 머리에 바르고 헹구라고 하잖아요. 근데 아직도 제 방송을 보신 분들이 저녁에 머리 안 감고 아침에 하는 분들 되게 많을 거란 말이에요. 그럼 아침에 15분 동안 20분 동안 이거 할 사람 누가 있겠어요? 100이면 한 명 하나? 그 사람은 100조겠죠. 일 안 하는 사람. 일하시는 분들은 그렇게 못 하잖아요. 후딱 하고 나가야 되잖아요. 그래서 나온 게 바로 이거예요. 씻어내지 않는 트리트먼트. 그리고 제가 이걸 공부하면서 여러분에 말씀드리고 싶었던 게 뭐냐면 마스크라는 거 있잖아요. 마스크팩. 알고 봤더니 그게 좋은 성분이 많이 들어있는 거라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단백질이라는 입자가 있다면 러브인 트리트먼트는 매일 사용하는 거기 때문에 5라는 비율이 있다고 해요. 그러면 헤어팩은 8 정도가 있는 거고요. 마스크는 한 10 정도 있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이 마스크를 매일 하게 되면 오히려 안 되는 거예요. 무슨 말 아시겠죠? 그래서 러브인 트리트먼트를 사용하시면서 좀 더 매일매일 이루어지는 그렇게 바르시는 게 좋아요. 자, 그래서 다섯 번째가 러브인 트리트먼트였고요. 여섯 번째가 요즘에 이제 인터넷에 잘 나오진 않는데 CMC 그 모발, 세포 복합체 있거든요. 요게 재생 에센스예요. 뭐냐면 모발과 모발 사이에 본드 역할을 해주는 에센스예요. 그래서 흡착을 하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많이 쓰는 살롱도 없고 잘 모르세요. 근데 이거 진짜 좋아요. 그래서 요거 한번 알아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CMC 재생 에센스가 좋고요. 그 다음이 마지막에가 이제 오일 에센스. 왜냐면 제가 말씀드린 오일 에센스는 빛나 보이게 하잖아요. 그리고 보호막을 형성한댔죠. 이 많은 것들을 함축적으로 머리에 넣어놓으면 빠져나가지 않게 보호를 하는 게 바로 오일 에센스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시면 여러분들이 정말 모발 손상이 있어서의 데미지가 이 많은 것들로 하여금 케어가 되는 거예요. 너무 많죠? 근데 이 중에 하나라도 하시면 감사하고요. 두 개, 세 개, 네 개 해주시면 너무너무 본인의 헤어에 관심이 많으신 분 중에 한 분이신 거예요. 어디 가서 모발 손상됐다는 그런 소리는 안 들으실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에센스에 대해서 소비자와 그 다음에 전문가, 블렌드 테스터들의 그걸 봤어요. 근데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블로거들이라든가 네이버에 쳐보시면 다 나와요. 제가 말한 거에 한치의 오차도 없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정확한 정보를 제공하기 위해서 이 에센스를 저는 한 달 동안 집중 파고들어서 공부해 왔고요. 저는 지금 미용이 14년 차인데 14년 동안 에센스 수없이 많이 써왔습니다. 하지만 회복이 된다는 에센스는 단 하나도 없습니다. 여기에 집중하시는 에센스 신이 아니에요. 다만 여러분들의 모발을 데일리라고 하죠. 그러니까 매일매일 어떻게 하면 윤기나게 도와줄 수 있을지, 조금이라도 미용사로서 다음의 머리를 예견하고 파마나 펌이 더 잘 나오게 도와줄 수 있는 그런 에센스를 사용하시기를 권장하는 겁니다. 자, 오늘 에센스 수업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다음 시간에는 에센스를 바르고 났을 때 어떻게 하면 윤기나고 볼륨이 살게 말릴 수 있는 드라이의 방법. 굉장히 쉽습니다. 이 드라이의 방법과 집에서 사용하는 드라이기와 매장에서 사용하는 드라이기가 다른데 뭐가 다른 거지? 궁금합니다. 그래서 드라이기의 종류도 많고요. 그 다음에 드라이기의 온도도 달라요. 이런 것들을 제가 또 한 달 동안 준비를 잘 해와서 여러분들에게 비싸진 않지만 좋은 드라이기를 선택하게 해서 도와드리고, 그리고 또 드라이로 인해서 모발이 손상되는 걸 방지할 수 있게 준비를 많이 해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지금까지 김재민의 헤어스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